안녕하십니까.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영어교육도시 나와 있어요. 영어교육도시는 국제학교들이 현재 4개 모여있는 제주도 대정읍에 위치한 이제 교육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신도시죠. 오늘 보여드릴 곳은 이제 공동주택, 이제 다세대 단지인데요. 삼정지에듀라고 하는 이제 단지입니다. 2015년도에 지어져서 8에서 한 9년 정도 됐고요. 701세대가 공동으로 거주하는 이제 아파트 단지입니다. 주차는 781대가 있고요. 현재 오늘 보여드릴 물건지는 방향이 남서향으로 24평형, 전용 면적은 18평짜리입니다. 방이 2개, 화장실이 2개, 그리고 거실이 있고 베란다도 2개로 이루어져서 현재는 또 이제 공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침 바로 입주도 가능한 물건지입니다.